오늘 수요 저녁 예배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주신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이 시간 5구역 가족들 나오셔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 오늘은 한번 바라보시죠. 정말 바라보시면서 손 한번 잡아보시죠. 이렇게 한번 격려해 보실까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힘 얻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주님으로 구주로 영접한 그 순간 우리의 존재는 근본적으로 변하게 되어 있어요. 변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누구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는 누가 주인이 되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아버지 되세요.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구체적으로는 무엇이 변하냐면 나의 가치관이 변해요. 나의 인생관이 변하고 내 자아가 바뀝니다. 인생의 목표와 삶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삶의 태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바뀔 수밖에 없어요. 저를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보실까요? 예수님을 믿는다. 할렐루야. 당연한 이야기를 고백하고 있네요. 예수님을 믿는다. 이 고백은 이 말씀에 담긴 진리를 선택함으로써 삶을 바꾸겠다는 결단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서 생겨버린 이 존재의 변화는 이 삶의 변화로 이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가정과 일터와 직장, 학교 등 이 생활 전반에 걸쳐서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이 나타나게 되고, 그로써 세상의 선물이 되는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예수님을 믿어서 새 사람이 되었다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예수님을 믿은 사람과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과연 무엇일까?
이런 의문이 생길 때가 참 많아요. 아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모습을 보니까 의심이 되는 거예요. 낙심이 되는 거예요. 의문을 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을 살지 못하는 데에는 많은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신념, 자신의 그 환경, 자신의 꿈을 따라갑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고 하지만 순간순간 선택하는 것이 뭐예요? 자신의 신념이에요. 자신의 경험에 따른 환경과 꿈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지금껏 살아온 방식대로 현실에 적응하면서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게다가 고난이 오죠? 오면 뭐라고 합니까? 기도해도 소용이 없구나. 예수님을 믿어도 참 소용이 없구나. 이러면서 신앙에서 점점 멀어지는 계기로 그 시간을, 그 고난을 삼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여러분, 진정 하나님의 사람다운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만나 진짜 변화된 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에 그곳의 성도들도 지금 저와 여러분처럼 이 시대의 성도들과 마찬가지로 비슷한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당시 에베소는 정치적으로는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흐름이 이어졌고 사회와 경제와 문화적으로는 아데미 여신 숭배로 이미 구조화되었어요. 그리고 항구 도시로서 유동인구가 참 많았습니다. 쾌락과 술과 돈이 주인이 되는 그런 곳이었어요. 이처럼 모든 면에서 세속화된 에베소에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바울은 자신의 선택을 간증하듯이 들려주고 있는 것이 에베소예요. 우리 1절과 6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지만 이어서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좀 길지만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이 메시지는 오늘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세상에서 수많은 선택 사이에서 갈등을 겪고 있는 우리를 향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후 바울에게 먼저 일어난 변화는 자아가 변했다는 거예요. 인생관이 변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진리 안에서 자유해진 바울이 평생토록 세 가지를 놓치지 않고 살았어요. 갖고 살았어요. 먼저 뭘까요? 따라합시다. 죄인의식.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구나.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존재론적으로, 근본적으로 나는 죄인이구나. 이렇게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을 정죄할 자격이 내게 없음을 인정하기 때문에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로마서 3장 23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말씀에서 죄인된 자가 바로 나 자신인 것을 알기 때문에 겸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바울은 무엇밖에 자랑할 수밖에 없다고 고백합니까? 십자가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은 율법대로, 정통대로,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살았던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가 배운 학문이 더해가면 더해갈수록, 삶의 깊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면의 갈등이 생겼어요. 바울에게는요. 성령이 보여주신 대로 인간은 비참한 존재로서 자기 운명을 되돌릴 만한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바울은 깨달았던 거예요. 그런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그 당시의 노예들을 보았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바울은 노예보다 훨씬 더 비참한 삶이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사실 앞에 내가 얼마나 무기력한 존재인지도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 말씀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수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죄인 중에 괴수인 자신을 찾아와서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이 죄의 문제, 즉 일평생 노예처럼 속박된 채 살아야 하고 결국은 사망으로 인도하는 이 죄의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지은 죄의 저주를 내가 아닌 자신의 그 아들에게 돌리시고 정작 나에게는 자유를 주셨어요. 내가 예수님을 알기도 전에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기도 전에, 내가 변화되겠다고 새롭게 마음을 먹기도 전에 예수님은 나를 찾아와 나의 죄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사도 바울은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의 모든 사랑을 어떠한 단어로 표현했냐면 은혜라는 단어로 표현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가진 또 하나의 두 번째예요. 은혜, 은혜의식이에요. 여러분, 내가 오늘을 사는 것이 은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떠한 마음으로 주어진 하루를 살아갈까요? 그 은혜를 생각하는 사람은 내일 또 내일 다가오는 하루를 어떻게 맞이하며 살아갈까요? 그 마음에는 불평과 불만보다는 무엇이 가득할까요? 감사가 사라지지 않은 거예요. 나는 사실 여기까지 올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어. 나의 나 된 것은 다 누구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라. 이렇게 고백하는 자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자기 의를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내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하루도 또 다가오는 내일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낼 수 있는 감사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바울은 죄의 의식을 갖고 있었고, 두 번째는 뭘 갖고 있었다고요? 은혜 의식. 또 세 가지. 마지막은 뭐냐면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의식. 나를 사랑하사 나를 구속하신 주님이 뭐 어떻게 권면하셨죠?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바울에게는 이처럼 사랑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사명도 있었어요. 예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이 사랑은 가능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말씀 제가 드리지 않아서 찾아보실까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서로 사랑하세요. 할렐루야. 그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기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진짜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할 수 없는 원수조차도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왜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몇 번 뺨을 돌려드리라고 하셨나요?
다 아시죠? 총 수를 더하면 몇 번인가요? 490번이에요. 자, 490번 정도 이제 참았으면, 아니면 사랑하기로 마음 먹었으면 그래도 변화되지 않았어요, 상대방이. 491번째에는 뺨을 후려쳐야 될까요? 그 말씀인가요? 아니에요. 그 정도로 사랑하다 보면 하나님은 그 사랑의 마음을 충만히 부어주신다는 얘기예요. 그 사랑을 우리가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먼저 누구에게? 가까이 있는 나의 남편에게, 나의 아내에게, 나의 가족들, 그리고 나의 친척들, 그리고 나의 교우들, 나의 이웃들. 더 나아가 이웃의 범주가 점점 확대되어야 되겠죠. 여러분, 특별히 옆에 있는 교우들을 더 많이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이처럼 사랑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명도 감당할 수 있었던 거예요. 고린도전서 9장 16절 말씀입니다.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사명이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받은 이 십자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큰 화가 임할 것이라고 바울은 생각했습니다. 자기는 어디에 빚진 자였어요? 복음에 빚진 자로서 죽음이 있다 할지라도, 배고픔이 있다 할지라도, 흑암의 위협이 몰아친다 할지라도 어떻게든 이 십자가 복음을 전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 사랑을 입었기 때문에 내가 그 당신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에게 전하고자 했던 사도 바울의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비록 혼란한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고난 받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구원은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으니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삶을 절대로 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깨알 광고입니다. 3월 첫 주에 개강하는 전도대회에도 잘 참여하셔서 복음을 전하는 세상의 선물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바울에게 찾아온 또 다른 하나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고난에 대한 문제에 바울이 변화되었어요. 바울은 하나님이 당신의 그 구속 계획을 따라 자신의 인격과 삶을 거룩하게 만들고 가고 계심을 알았습니다. 자신을 흠도 티도 없이 하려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배려라고 바울은 고백했어요. 바울에게 있어서 고난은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고난이 나를 유익하게 만들었고, 고난이 주님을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만들었고, 고난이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만들었고, 고난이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갈 수 있도록 만들었고, 고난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만한 힘을 주었고, 고난이 주님 앞에 더 아름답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대로 세상에 선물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세상에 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고 계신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만일 내 삶 가운데 고난이 없었다면 내가 이렇게 겸손할 수 있었을까요? 이처럼 세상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었을까요? 어쩌면 고난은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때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가장 해석하기 어려운 신정론, 신의 정당함을 주장하는 이 이론인데 이 문제를 바울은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고난과 시련은 나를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다. 이에 대해 성경은 베드로후서 1장 4절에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야고보서 1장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 고난에는 저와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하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혹 고난 앞에 계신 분이 있다면 절망하지 마세요. 그리고 고난보다 크신 하나님, 지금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또 앉을 자리에 앉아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가려서 앉았다는 거죠. 다시 말해 가치관이 변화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무엇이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지를 깨달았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서론을 끝내고 본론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본문 3절 말씀 읽어봅니다. 다시 한번 3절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어떻게 시작합니까? 찬송하리로다 고백했어요. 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은 찬송받기에 합당하다는 고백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비롯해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 고백해도 부족할 만한 큰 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셨다고 차근차근 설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많은 자리에 앉게 됩니다. 누구나 앉고 싶어하는 자리가 있어요. 어떠한 자리인가요? 세상 사람들이 앉고 싶어하는 자리, 돈이 생기는 자리, 존경받는 자리, 편한 자리, 안전한 자리, 자존심을 지킬 수 있는 자리, 보장받을 수 있는 자리, 즐거운 자리, 인정받는 자리, 사랑받는 자리 선호하죠. 바울에게도 어느 자리에 앉을지 선택할 수 있는 거리가 누구보다도 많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바울은 시민권이 있었는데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누구나 그 당시 부러워할 만한 시민권이었어요. 당시 로마 시민권은 어떠한 혜택이 있었냐면 황제에게 직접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력의 상징이 로마 시민권이었어요. 로마의 속국 점령지를 지날 때에도 이동에 제한이 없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자는. 또 죄를 범하더라도 현행범이라도 바로 체포되지가 않았어요. 모든 특권을 가진 그 로마의 시민권을 갖기 위해 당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애를 썼을까요? 그렇죠? 뿐만 아니라 바울은 소위 헬라 철학의 대가로부터 훈련받은 지식인이었습니다. 이러한 지식인이었던 바울의 말을 들은 총독 베스도가 이렇게 바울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죠. 사도행전 26장 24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사도 바울이 이러한 사람이었어요. 헬라 철학의 대가로부터 훈련받은 지식인 가운데 한 명. 그리고 바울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율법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였고 정말 율법을 들고 올곧게 살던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변화되기 전에 이름은 사울이었죠. 이처럼 누구에게나 존경받을 만한 자리에 앉을 수 있었던 사도 바울이 선택했던 자리는 어딥니까? 누구나 앉고 싶어하는 자리는 다 내려놨어요. 다 내려놓고 주님을 찬미하는 자리를 선택했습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주님을 위해 사는 자리, 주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증거하는 자리에 앉겠다고 고백했고, 지위가 높든 지위가 낮든, 부하든 가난하든, 자유롭든 묶여있든 자기 위치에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자리에 앉겠다고 고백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고, 그것을 실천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여러분, 지금 어느 자리에 앉아 계신가요? 오늘 좀 보니까 늘 앉아 계시던 자리가 좀 바뀌었네요. 자, 오늘 수요 저녁 예배의 자리도 참 귀합니다. 그리고 도전하기는 새벽 예배의 자리도 도전합니다. 왜 이렇게 조용해지죠? 저는 왜 도전하냐면, 저는 매일매일이 여러분의 특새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는 시간이 참 힘들지만 오는 과정이 참 어렵다는 건 다 알아요. 저도 각 교우들의 사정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자리를 오기 위해서 여러분이 애를 쓰고 그 가운데 이 자리를 채우면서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놓고 기도하는 모습, 누가 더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그렇게 하루를 열어갈 수 있는, 그렇게 그 앉는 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어느 자리에 앉아 계신가요? 어느 자리에 앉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계신가요? 혹은 어느 자리에 앉지 못해서 지금 아쉬워하고 계신가요? 기억하십시오. 구원의 놀라운 소식을 정말 깨달을 때 우리가 앉을 자리는 옆 사람이 고백합시다. 바로 주님을 찬미하는 자리입니다. 할렐루야. 중요한 것은 주님을 찬미하는 자리에 계속해서 머물러야 된다는 거예요. 입술로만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할 뿐 삶에서 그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예수님을 믿긴 믿어요. 믿는데 삶이 뒤따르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내면이 변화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죽었습니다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고백합시다. 나는 죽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내가 믿음이 부족해도 나는 죽었습니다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나는 죽었습니다 하면 하나님이 또 사랑을 부어주세요. 나는 죽었습니다 하면은 그 소망을 보게 하세요. 여러분, 그 십자가에 나는 이미 죽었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여러분의 놓여진 모든 상황 가운데 고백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앉고 싶은 자리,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자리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 기도의 자리, 위로하는 자리, 바나바처럼 교회를 살리는 자리를 찾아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주님을 찬미하는 자리에 앉은 저와 여러분을 늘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혼란스러운 세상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앉는 자리는 세상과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내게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매우 귀하고 매우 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앉기를 내가 선택하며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용기 있는 선택이 우리를 세상의 선물이 되는 거룩한 영향을 끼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치면서 함께 찬양하실까요? 오늘은요.